안녕하세요, 청취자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께서 직접 보내주신 자료를 좀 깊게 파보려고 합니다.
네.
메리츠증권에서 2025년 7월 18일에 나온 YG엔터테인먼트 분석 보고서인데요.
아, 네. YG 보고서군요.
네, YG엔터가 지금 어떤 상태고 또 앞으로 뭘로 성장할 건지 그 핵심 동력을 찾아보는 게 저희 목표입니다.
네, K-팝 시장에서 뭐 워낙 중요한 회사니까요. 이 보고서를 보면 YG가 어떻게 다시 회복하려는지, 또 어떤 전략을 쓰는지 이런 걸 좀 엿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죠. 2025년 2분기 실적부터 좀 짚어볼까요?
네, 그러시죠. 일단 매출은 1,024억 원. 작년 같은 기간보다 한 13.8% 늘었고요.
성장은 했네요.
네, 그리고 영업이익은 13억 원으로 흑자 전환에 성공했습니다.
오, 흑자 전환.
근데 이게 시장에서는 한 33억 원 정도를 기대했는데 그거보다는 좀 낮았어요. 이건 왜 그런 걸까요?
아, 보고서에서도 그 이유를 설명하는데요. 일단 2분기에는 그 주요 아티스트 앨범 발매가 없었어요.
아, 앨범이 없었구나.
네, 그리고 트레저 미국 투어 관련해서 제작비가 좀 있었는데 이게 이번 분기의 비용으로 잡혔어요. 좀 늦게 반영된 거죠. 뭐 이연 반영이라고 하는데.
아, 비용이 나중에 잡힌 거군요.
그렇죠. 과거 비용인데 회계상 이번에 기록된 거죠. 근데 여기서 좀 재밌는 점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흑자를 냈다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그게 이제 MD, 그러니까 굿즈 판매가 생각보다 훨씬 잘 됐다는 뜻으로 볼 수 있습니다.
아, MD가?
네, 베이비몬스터랑 트레저가 월드 투어를 했고 또 상하이랑 선전에서는 팝업 스토어도 열었거든요. 팝업 스토어 인기가 많죠.
네, 거기서 MD 매출이 아주 크게 나왔다고 분석하고 있어요. 뭐 여기에 일회성으로 투자 이익 42억 원 정도 들어온 것도 있고요. 제작비도 한 30억 정도 줄인 효과도 좀 있었다고 합니다.
아하, 그러니까 앨범 공백이나 비용 이연 같은 게 있었지만 MD 판매가 워낙 잘 됐고 또 일회성 이익이랑 비용 절감 덕분에 흑자는 만들었다 이런 거군요.
네, 맞습니다.
그럼 이제 진짜 궁금한 건 앞으로인데요. 2025년 전체 전망을 보면 와, 숫자가 엄청나요.
그렇죠. 연간 전망이 아주 밝죠.
연결 매출이 5,644억 원, 전년 대비 54.7% 증가, 영업이익은 729억 원으로 아예 흑자 전환. 이건 정말 대단한 수치인데 뭘 근거로 이렇게 보는 걸까요?
바로 이 부분이 이 보고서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바로 메가 IP, 그러니까 대형 아티스트들의 활동이 아주 본격적으로 다시 시작된다는 점입니다.
아, 드디어.
네, 3분기까지 베이비몬스터 월드 투어가 계속되고요. 트레저도 새 앨범이 나오고, 그리고 무엇보다 제일 중요한 건 블랙핑크죠.
그렇죠, 블랙핑크.
2026 상반기까지 투어랑 앨범 발매가 예정되어 있거든요. 이게 아주 강력한 성장 동력이 될 거다, 이렇게 보는 거죠.
네, 그건 알겠는데 근데 단순히 투어만 다시 하는 게 다는 아닐 것 같아요.
아, 정확히 보셨습니다. 단순히 투어 재개가 아니라 이 활동을 기반으로 해서 MD나 IP 라이센스 사업을 훨씬 더 공격적으로 하겠다는 전략이 중요해요.
과거에도 투어하면 MD 팔고 그랬잖아요.
이번엔 뭐가 다른 거죠?
그 활용 방식이 달라지는 거죠. 예전보다 훨씬 더 다각화하고 고부가 가치를 만들겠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요.
MD 상품 종류를 늘리고 판매처, 그러니까 뭐 팝업 스토어 같은 거 더 많이 여는 건 기본이고요. 특히 주목할 만한 게 블랙핑크랑 미국 MLB나 NBA 같은 유명 스포츠팀이랑 협업해서 상품을 내놓는다는 거예요.
와, 스포츠팀이랑요?
네, 이런 식으로 아주 가치 높은 IP 라이센스를 적극 활용하겠다는 거죠. 이걸 이제 레버리지 효과라고 하는데 블랙핑크라는 강력한 브랜드를 지렛대 삼아서 상대적으로 적은 추가 비용으로 더 큰 수익을 만들려는 전략인 겁니다.
아, 그러니까 그냥 투어하고 굿즈 파는 수준이 아니라 블랙핑크라는 IP를 이용해서 아예 다른 영역, 그것도 부가가치가 높은 영역으로 사업을 확장하겠다는 거군요.
맞습니다. 보고서는 이게 그냥 일시적인 반등이 아니라 YG의 수익 구조 자체를 좀 더 탄탄하게 만들 수 있는 뭐랄까 구조적인 개선 움직임이다. 이렇게 아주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는 거죠.
아, 구조적 개선. 그래서 목표 주가도 그렇게 많이 올렸군요.
네, 그렇죠. 기존에 8만 5천 원이었는데 이거 12만 원까지 대폭 올렸어요. 그러면서 매수 의견은 그대로 유지했고요.
12만 원이면 지금보다 훨씬 높은데요?
네, 앞으로 12개월 예상 주당 순이익 EPS가 4,651원 정도 나올 걸로 보고 여기에 과거 평균 PER, 그러니까 주가 수익 비율이 한 25.3배 정도 됐거든요. 이걸 곱해서 나온 값이에요. 현재 주가 생각하면 상승 여력이 꽤 크다고 보는 거죠.
그렇군요. 자, 그럼 청취자 여러분 정리를 좀 해볼까요? 이 보고서가 말하는 핵심은 YG엔터에 관심을 두신다면 이제 단순히 음반이나 콘서트만 볼 게 아니라는 겁니다.
네.
오히려 이 대형 아티스트들의 투어 활동이 다시 시작되면서 이걸 얼마나 잘 활용해서 MD나 IP 라이센스 사업으로 연결시키는지 그 시너지 효과를 주목해야 한다는 거죠.
맞습니다. 2분기 실적은 뭐 예상보다 좀 낮았지만 그건 일시적인 요인이 있었던 거고 이 보고서에 따르면 하반기부터 내년까지 이어지는 성장 스토리는 상당히 기대해 볼 만하다 이렇게 요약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근데 여기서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만한 점이 있어요.
어떤 걸까요?
이렇게 YG가 MD나 IP 라이센스 사업 비중을 점점 늘려가잖아요. 이게 장기적으로 봤을 때 아티스트들의 어떤 음악적 방향이나 활동 또는 팬들과의 관계 맺는 방식에 어떤 영향을 줄까 하는 점이에요.
아, 수익성과 아티스트 본연의 가치 사이의 균형점이랄까요?
그렇죠. 그런 균형을 어떻게 찾아갈지 아니면 혹시 다른 방향으로 나아갈지 앞으로 YG가 어떤 행보를 보일지 지켜보면서 이런 부분도 함께 고민해 보시면 더 흥미롭게 이 회사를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